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찐친.
찐친.
오늘 이제 확실히 컨셉 잡았어요. <laughs> 급하게.
급하게 맞춰서
<laughs> 정말 급하게 지금 바로 1초 안에 맞췄어요.
방금 한 거 아니야? 대박.
가만 생각해보니까 단골 손님들이 막 찐친 케미 좋아요 막 문자 오늘 막 응원 메시지 진짜 많이 왔더라고요. 야, 우리 찐친 케미 그거 하면 되겠다. 케미 컨셉 뭐 전부 다 약하다 하던데 급하게 지금 갑자기 우리는 찐친 맞췄어요.
그죠? 방금
근데 옛날 사람이다.
찐친 정말. 그러네.
뭐 신화야 이것도 아니고 좀 그렇다 그자. <laughs> 헛소리 이제 그만하고요.
이것도 아니고.
오늘 언니들이 고고문이 많으시더라고요. 코트, 자켓, 코트 뭐 많으니까 걸치고 많으니까 속에 하나만 입고 해결될 수 있는 옷을 좀 올렸으면 좋겠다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는 게 요 골지 폴라 니트 원피스 기장 길고, 요게 진짜 집집마다도 많고 저희도 매해 많이 진행하는데 요게 차이는 소재와 그리고 사이즈가 정말 잘 나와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건 잘 못 가, 어디 가서 뭐 입는 건 입는데 벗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사이즈에 집중했고 원단을 그리고 가스럽다 면사를 입어도 될 정도로 그런 거를 집중해서 신경 써서 초이스를 했어요. 요거는 제가 입는 색깔은 요거 크림, 그 다음에 짜영이 언니가 입고 있는 컬러는
짜잔, 밤새.
자, 또 스타평 있어. 나올 때도 짜장 하고 날다. <laughs> 밤색, 그 다음에 인기 칼라 검정은 지금 현재 없어요. 그거는 30일부터 출고가 될 것 같아요. 매장 거는 검정색이 물건도 재고가 솔직히 많지도 않았지만 검정이 제일 빨리 빠지는 편이고, 그리고 뭐 나머지 지금 자영이 언니 입은 컬러도 인기 되게 좋아요. 그리고 길이감은 진짜 상관없거든요. 길이감은 원피스 어떤 걸 입어도 내가 할게요. 언니는 다른 거 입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요런 건 어떻게 해요? 요거는 지금 25,000원이에요. 저희 지금 판매해요, 언니.
지금 여러분은 생생한 판매 현장도 같이 함께 보고 계십니다.
이거 보세요, 언니. 요거 앞뒤로 다 입을 수도 있어요. 여기 앞쪽에 보시면은 요거 색깔은 이렇게 네 가지 컬러 있고요. 이렇게 이거는 어깨에 선, 사선의 표시가 없어서 앞뒤로 민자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오픈 나가요.
저희 인기 상품 셀린. 요거 저 댓글 달았는데 보셨어요? 매장 있는 거 출고 다 됐고 소량으로 오늘 아침에 조금 더 입고 돼 있어 갖고 조금 더 필요하시는데 지금 주문하셔도 될 것 같아요.
25,000원. 현금가 좀 더 세일 들어가요.
여러분 자연이 튕겼어요. 위로해 주세요. 자, 길이감 이렇게 보시면 짧은 긴 거 상관없이, 그리고 힙도 확실하게 이게 보시면 몸매가 적나라하게 드러난 제품이 아니라 77 언니까지도 무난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코트 기장별로만 입혀 봐드려서 요거를 반대로 또 캐주얼하게 운동화 신고 이럴 때 입은 건 안 이쁘냐? 그건 절대 아닌 게 지금 저희가 패딩을 지금 세일 들어갔거든요. 한번 보세요.
패딩 입고 이렇게 캐주얼 룩으로 입으셔도 예쁘더라고요, 언니.
뭐 등하원 룩 하려고 그랬는데 등하원 요즘 안 하잖아.
요게.
애들 어린이집 갑자기 코로나 때문에 다 급하게 또 안 가고 방학 걸렸죠.
그러니까. 언니, 요거 패딩 여기 우리 저희가 조절, 끈 조절 다 가능하시거든요.
응.
툭 약간 오버핏으로 이렇게 루즈하게 이렇게 입으셔도 예쁘고요. 아니면 난 조금 날씬하게 보일래, 조르고 싶어 그러시면 여기 딱 묶으셔서 이렇게 입으셔도 예뻐요. 끈 조절 내가 디자인 선택이 다 가능하거든요, 언니. 이런 거는 이렇게 해서 입으셔도 괜찮아. 가볍고 엄청 따뜻해요. 아까 요거 소재 안 보셨죠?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골지가 너무 잘 빠졌어. 사선 골지여갖고 엄청 날씬해 보이고 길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입으셔도 예뻐요.
원래대로라면 퍼 뭐 이런 것도 어려우면 이거 하나 탁 끝이면 지금 연말 모임 뭐 이런 거 많을 때 안에 막 어렵게 갈 필요 없이 탁 했으면 이게 지금 캐주얼부터 뭐 코트까지 다 됩니다. 이렇게 한 방 만능으로 완전 해결될 수 있는 옷인데 안타깝다 상황이. 그죠?
언니 이거는 롱, 저희 이거는 언니, 우리 언니 서사장님께서, 저희 찐친 언니님께서 한 장 딱 남았거든요, 언니. 요거 롱 패딩 조끼
아니다, 3장 남았다. 왜 거짓말 안 해? 3장 남았다.
세 장, 세 장이나 있대요.
응.
이거 유튜브 촬영 특가 행사 얼마게 해요? 맞춰보세요.
서사장 데뷔 기념으로 쏠게요.
네, 29,000원. 대박이죠. 이런 옷이 없었어요.
뭐나 들으신 거 아니야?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이거는 원가도 안 되는 거거든요, 언니. 요런 거는 하나 해놓으시면은 지금 입기도 좋고 봄에도 입기도 좋고 가을에 입기도 좋고 진짜 활용하기 짱 좋은 것 같아요.
구매.
원피스뿐 아니고 니트지에 청바지 같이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입기 정말로 좋고 이렇게 짜잔 뛰어가고.
아, 맞다. 나 그거 하고 싶었다. 이거 내가 지금 면후드 원피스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다시 왔는데 이거 젊은 아가씨들 다 목을 이래 입더라고요. 이렇게 기세어서 목 긴 언니들은 이렇게 좀 세련되게 이렇게도 한번 입어보세요, 언니. 이렇게도 이뻐요. 얼굴도 막 내처럼 얼굴 긴 상이죠, 말상. 다 길이 어느 정도 길이도 커버되고.
저처럼.
근데 이거 잘못 요래 입고 들어가면은 남편들 보면 목이 깊찬 줄 오해할 수 있으니까 잘해서 집에 들어갈 때는 풀고 입으시고 나오실 때 멋스럽게 이렇게 딱 해보세요. 요렇게 올려 입어도 되게 이뻐요.
저는 얼굴이 좀 큰데 이 언니, 우리 언니보다 요거 살짝 가리고 싶어요. 이렇게.
헉, 잠깐만. 신생아 사이즈 소두.
<laughs> 그리고 언니 여기 기장감이 좋아요. 그래서 이거 접고 이렇게 입으셔도 되더라고요, 언니. 기장감이 좋아갖고 내가 팔 길어갖고 팔이 긴 언니한테 입기도 좋고 짧은 언니한테는 이렇게 접어서, 요즘 접기도 많이 입으니까 이렇게 접어서 툭 해서 입으셔도 예뻐요, 언니.
팔 길어요. 팔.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으로 입으셔도 예쁘고, 그리고 이렇게 접어서 반목으로 접으셔서 입어도 예쁘고, 스판기가 너무 좋아요, 언니. 그리고 근데 따뜻해, 정말로요. 보온성이 있어서 좋아요.
우리 언니 아까 입으셨던 것처럼.
우리 자연이는 기승전 따뜻한 거 찾아요. 왠지 아세요? 아들 셋이거든요. 그래갖고 산후풍 좀 있나봐요. 요즘 히트하고 난방 이렇게 다 따뜻한데 뭐 가면 아 따뜻해, 뭐 멘트가 아 따뜻해, 이게 다 계속 되는 게. 요거는 오늘 아 이거 안에 안 보이네. 기모 살짝 많이 아니고 봄까지 입을 수 있을 정도 살짝 기모. 요 캐주얼한 것도 많이 찾더라고. 원피스. 등하운 칼라 했더니만 등 아들이 등훈을 안 해.
할 수가 없네.
그냥 뭐 어디든지 갈 때 입으세요. 그러면 데일리룩 하자. 그냥 주머니 언니도 좀 집에서도.
아니, 집에서도 예쁘게 입을 수 있잖아. 남편한테 잘 보여.
아 진짜 난 집에서 구멍 난 거 이런 거만 입는데 깜짝 놀랄 일이다.
그럼
야, 역시 여자구나.
집에서도 예쁜 거 입어야지.
난 나갈 때만 신경 쓰지 집에서는 다 구멍 난 거.
설거지 할 때
설거지 할 때 이런 거 물 튈까 뭐 입노 야야. 이거는 언니 막 빠셔야 되는데 혹 설마 설거지 때 입고 싶은 언니 입으셔야 되는데 입게 되면은 물 튀고 이렇게도 이거는 대신에 세탁을 막 하셔도 되니까 상관없을 것 같아요. 요거 제가 입은 아이보리가 조금 색깔이 부담스럽다. 근데 이쁘긴 이쁘죠. 그러면 회색이 준비되어 있어요. 근데 회색이 오늘 물건 입고가 안 됐어요. 그거는 30일부터 입고 순서거든요. 그래서 야 근데 아까 전에 이거 색깔 얘기 설명했나?
아이보리랑 남색 색깔, 응.
아니 이거 목폴라 색깔 세 가지.
세 가지는 얘기 안 했지. 두 가지.
두 가지만 했다 했나? 세 가지예요.
응, 두 가지.
이거 검정 있어요. 검정. 검정 주문 제일 많은데 검정 30일.
음, 음.
이것도 30일. 회색은 만일에 30일 날 물건 들어오면 한 번씩 더 촬영해서 올릴게요. 일단 오늘 요거 맛배기 하시라고. 그러면 오늘 너무 심심한가? 이거 뭐 하나 더 찍어 드릴까, 언니?
아니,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언니들 집으로 손님들 많이 오지 않으세요?
이거?
밖에서 못 모이니까. 또 가정에서, 아니, 맞잖아.
잘한다. 급하게 멘트 잘 넣는다.
가정에서 오는데, 손님들 오는데,
맞네. 야, 손님도 5인 이상 못 만나잖아.
집에서는 괜찮잖아.
집에서도 안 된다. 같은 사는 사람만 5명 모여야 된다니까.
괜찮다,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뭐, <laughs> 이전에 갔다. 니 신고 다 한다. 니 씨.
아니, 그럴 때 또 이제 1월 1일 날
여러분,
시댁 갈 수도 있고, 친정 갈 수도 있고 하면, 그럴 때 그냥 이렇게 입고 하면.
이게 우리 단골 손님만 보는 거라서 문제가 안 되지.
<laughs>
니 단골 손님 친구 보자. 우리 큰일 난다. 야. 그런 무식한 발언하면 안 된다.
비밀.
<laughs> 모이면 안 됩니다. 사회에 하지 마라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사회적 거리 두고, 언니, 요거.
사회적 거리두기.
오늘은 너무 헛소리 많이 해서 여기까지만 끝내자, 그냥. <laughs> 언니, 내일 또 찍어 올릴게요. 오늘 여기서 안녕!
안녕.